예, 안녕하세요. 예, 여기는 충남 금산군 예, 남이면 쪽에 있는 성치산 십이폭포 안내도네요. 십이폭포. 폭포가 열두 개 있다고 해서 십이폭포예요. 성치산 계곡이에요. 예, 폭포가 열두 개 있다는 저 십이폭포예요. 자, 볼까요? 어, 그 안내 표시 돼 있죠? 일 폭포에서 십이 폭포까지. 예. 어, 현황에는요, 일 폭포, 제일 폭포, 이 폭포, 장구폭포, 삼 폭포, 일 등 폭포, 사 폭포, 삼 단 폭포, 오 폭포, 죽동천 폭포, 제육 폭포, 부지소 수폭포, 칠 폭포, 구례폭포, 팔 폭포, 명설폭포, 구 폭포, 은옥폭포, 제십 폭포, 거북폭포, 십일 폭포, 금룡폭포, 제십 폭포, 천학폭포로 표시가 되어 있네요. 예, 안녕하세요. 예, 여기는 금산 십이폭포 중에 제십일 폭포, 금룡폭포입니다. 금룡폭포. 금같이 용같이 생겼다고 금룡폭포인데요. 예, 어쨌든 간에 금룡폭포 제십일 폭포, 십이 폭포 중에 십일 폭포 한번 자, 전경을 보실까요? 아, 위에서 본 폭포입니다. 용 같고요. 다 비단말 그 금색깔 들어가지고 그 물줄기가 여기 이제 상류, 상류, 상류거든요. 어, 요분이 쫙 오셔갖고 물이 튀어나와갖고, 이렇게, 음, 이렇게 물이 아, 그냥 용소리 같이 쫙 이렇게 딱 이렇게.
네, 여기는 이제 네, 십이 폭포 중에 십일 폭포, 금룡폭포예요. 금룡. 네. 금 같은 이 폭포 두 개가 해갖고 용같이 생겼잖아요. 금룡. 용이 이렇게 쫙 들어온 거죠. 어, 그죠?
네, 잘 보셨습니까? 네, 여기는 금산군 네, 성치산 십이폭포 중에 십일 폭포 금륭폭포였습니다.